자, 오랜만에 테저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빌드는 바로 배틀크루저, 바틀크루저로 한번 가볼게요. 배틀크루저로 한번 저그전을 풀어보겠습니다. 요즘엔 빌드가 아주 배틀각이 좋은 빌드가 있어가지고 배틀각이 좋은 빌드 타가지고 상대 밀어버리는 그 빌드를 타보도록 할게요. 자, 저그전이 또 답답해졌어요. 살짝살짝 바뀌는 게 스타2의 뭐 미세한 매력이란 매력이겠지만 더 바뀌어야 돼. 그냥 아예 바꿔버려야 돼, 게임을. 일단 일꾼 6개로 바꾸자 다시. 이거 솔직히 일꾼 12개 유입 없다. 일꾼 6개 유입 있다. 만약에 다시 일꾼 6개를 돌린다? 그러면은 어? 나 옛날에 했던 사람인데? 한번 해볼까? 이럴 수 있어. 근데 12개? 절대 안 돌아와. 지금 있는 사람들도 다 적게 생겼어. 일꾼 12개 때문에 빡세가지고. 게임이 너무 빡세기 때문에 힘들죠. 아무튼 요즘 저그전을 어떻게 하느냐, 일꾼 정찰을 가야 돼요. 저글링을 돌리는 운영이 또 생겼기 때문에 저글링 돌리면은 사신이 이쪽으로 가다가 일로 저글링이 와서 털릴 수가 있거든요. 굉장히 복잡해집니다. 그러면 마음이 찢어져요. 자, 선한마당을 했어요. 일단 그래도 끝까지 확인해야 됩니다. Spawning pool 이제 올라가죠. 돌아와주고 이런 마음 편하게 사신 그대로 들어갈 수 있고. 자, 오케이. 그 다음에 이거 빡토리 지게로봇. 돈이 조금 딸려요. 일꾼 정찰 가가지고. 일꾼 정찰은 원래 돈이 좀 딸리거든요. 그래도 해야 됩니다. 안 그러면 져요. 지는 것보단 낫죠. 최적화를 좀 타이트하게 하면은 괜찮아 또. 자, 여왕 나오기 전 타이밍이라 본진 쪽으로 먼저 올라가 보겠습니다. 본진을 먼저 때리기. 자, 일꾼 한 마리 꼭 잡아야 되겠습니다. 눈치가 빠르네요, 이 친구. 어떻게 알았지? 저글링도 6마리 찍었네. 보통 4마리만 찍거든요. 이래서 눈치 빠른 저그가 싫다니까? 저 자식 꽤나 눈치가 빠른걸? 자, 화염차. 여왕도 뜬 타이밍이라 이제 사신으로 할 수 있는 게 없어졌습니다. 일꾼 겁나 찍네?
이거 이러면 안 좋은데? 자, 이 사람 잘해요. 잘합니다.
광물이 부족하다.
실력이 있어. 실력이 있는데 빌드빨로 게임해야 됩니다. 빌드빨로. 바로 융합로.
사령부가
원래는 제가 이런 건 잘 안 하는데 지금 너무 빈틈이 생겨가지고 이런 걸 해줘야 되겠습니다. 자, 기습이죠? 화염차가 너무 구려가지고 싹 밀어버려야 돼. 자, 그러면서 armory 가야 됩니다. Armory. 여왕을 희생하는 센스가 엄청난데? 자, 보급고도 빠르게.
에너지가
지게로봇. 저글링 많이 찍는 거 보니까
부속 건물이 완성됐다.
매섭게 게임하네요.
무슨 소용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또 뒤로 돌리겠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하나만 잡아. 빼!
잘 광물이 부족하다.
빈집일 줄 알았어요, 저는.
모자란다.
비벼야 돼요, 비벼야 돼.
먼저 보급고를 더 건설해라.
오케이. 살려.
거기엔 건설할 수 없다.
화염차 하나가 좀 희생을 했습니다. 자, 배틀. 쟤 다 걸렸거든요? 이 사람 잘하네. 이 사람 실력이 있어. 뛰어나. 보통 녀석이 아니야. 빈집 계속 노리고 있잖아요. 화염차랑 같이 저도 빈틈을 노려보겠습니다.
거기엔 건설할 수 없다.
배틀크루저가 나오면은 얘 잡고 그 다음 갈게요.
에너지가 부족하다.
1배틀만 찍을 겁니다. 1배틀만. 자, 여기 2개. Barracks. 자, 빠르게 잡고 출동. 가자.
에너지가 더
빈집털이 안 당할 수 있도록 미리미리 대비.
에너지가 부족하다.
자, 여기 점막 종양을 굉장히 잘 깔아놨네요, 이 사람. 무서운데? 자, 엠베도 2개. 아, 이거 겁나 많아, 근데. 변신. 자, 화염차랑 같이 때리는 빌드예요. 갑니다. 배틀은 살려 돌아올 수 있어.
배틀을 살릴 수 있거든요? 탱크. 아, 이걸 역으로 때린다? 그러면은 나는 배틀만 귀환. 빠른 배틀 귀환. 계속 찔러. 일꾼 살리는 게 낫죠, 아무래도. 자, 집중. 일부러 어그로 끈 거예요, 어그로. 여기에 집중하라고. 그래야 일꾼을 못 잡죠, 이 사람이. 별로 일꾼 못 잡았어요, 지금. 그래서 나는 해처리를 날렸고, 화염차 적당히 살렸고. 그래도 뭐야? 바퀴. 배틀크루저가 차원도약이 있는 게 진짜 개꿀이죠. 그래도 좋은 상황은 아닙니다. 막 압도적으로 좋은 상황은 아닌데 할만하죠. 바퀴를 봤으니까. 왜냐? 바퀴를 봤다는 거는 상대방이 지금 무탈리스크를 못 가요. 무탈을 못 가기 때문에 할만해요. 자, 여기 노리기. 차원도약 없을 때는 구렸죠, 배틀이. 이거 일꾼만 잡아줘도 충분히 이득 봅니다. 아, 근데 대비가 엄청 빠르네. 나 overlord만 잡고 다녀야겠다. 여왕 겁나 찍었어. 여왕이 거의 10개가 넘는데?
에너지가 더 필요하다.
여왕 왜 이렇게 많아? 자, 여기 2개 와주고. 배틀 때문에 여왕 찍은 듯.
부속 건물이 완성돼.
트리플 활성화. 업그레이드 2개. 일꾼 위주로 한 마리. 배틀이 근데 킬수가 진짜 빨리빨리 올라가죠?
베스핀 가스가
벌써 킬수를 좀 많이 올린 상황이에요.
더 필요하다. 완성됐다. 무슨 소용이 있을지 모르겠.
돌아와. 13kill 배틀이 되었습니다.
저 광물지대의 광물은
게임 겁나 바쁘다. 나 부대 지정도 아직 못했어.
베스핀
자, command. Command. 보급고 마린 쭉 수리 한번 하고 공격 한번 잡아볼게요. 일단 뮤탈은 절대 없습니다.
광물이 부족하다.
야마토. 이제 야마토도 연구해도 되는 재력이 생겨가지고 야마토 하나랑 탱크 묶어다가 공격을 한번 갑시다. 타이밍이 왔어요. 타이밍. 오면서 배틀크루저의 그 동선상 없었죠?
일꾼들 광물이 부족하다.
여왕이
에너지가 부족하다.
없었죠? 이거 빈틈 지대로죠 지금.
더 건설해야 할 것 같다.
자, 잘 찢어놔야 돼요 미리. 피하고.
저 광맥에서는 더 채취할 광물이 없다.
자, 배틀 살리기.
먼저 보급고를
까다롭죠?
너희 나약한 테란에게
근데 전투 상황에서 뭐야? 아니 스팀팩을 눌렀는데 차원도약을 하면 어떡해. 같이 튀어가지고 이거 배를 버렸다.
착륙 지점을
차원도약 있었으면 사는 건데.
나간 업그레이드.
피해. 피해. 계속 와야 돼요. 계속. 공격. 자, 업그레이드 2업 타이밍이라 이거 아파요.
가스가 모자라. 연구
빈집털이 안 노리면은 뚫리죠. 상대 위기죠. 자, 밀고 나갑니다 그냥. 자, 빈집털이 노렸죠. 그냥 싸워. 이걸 상대가 빈집을 노렸기 때문에 언덕치즈 잘 받고 띄우고. 자, 치료. 괜찮아요, 괜찮아.
뻑풍 드랍 해주고 싸워. 괜찮아 괜찮아. 이거 화력이 좋아요. 화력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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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본진 노려 본진.
누가 나 좀 구해줘요. 구송 준비 완료.
좋아, 다시 내리고 다시 먹어. 그렇지. 아, 지렸다 님들요. 본진 날라갔지. 안 되는 거야. 어? 훈방지게 뭐 남은 게 없겠지? 여기 먹고 있었네요. 돈이 엄청 남네. 여기가 이제 치명상을 입어가지고 뽑을 수도 없고 빈집 노리고 그랬는데 빈집 대처 좋았지? 그지? 이렇게 지금 막아놨죠? 아마 여기로 정면으로 들어왔어도 여기 애들 시즈 모드 해주면은 끝났을 겁니다. 얘가 근데 얘가 그 오히려 좋았다. 왜냐, 얘가 막아줘가지고 얘네가 안 내려갔다. 얘네가 내려갔으면 죽었을 수도 있다. 근데 얘 덕분에 이중 돌파가 안 되게끔 방어가 되었다. 저의 30대 피지컬 덕분에 살아남았습니다. 그래 여기 이제 돌아갈 거고 뭐 아주 괜찮았던 상황이네요. 상대방은 저에게 넘을 수 없었습니다. 아, 이게 끝이야? 이거 봐, 무탈 못 간다니까? 돈이 없어, 가스가 없어. 좋았다. 자, 오늘의 스타2 밀리 저그전 오랜만에 배틀크루저 써가지고 나름 그냥 배틀이 있기만 해도 상대가 부담을 느끼는 그런 것 때문에 운영이 잘 돼서 저의 승리. 이렇게 오늘도 끝이 끝! 유바! 오!